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뭐야, 가르시 뭐임?
왜 가르시 왜 무시함?
가르시라고 하니까 개웃기네.
아니 메이즌 뭐임?
아, 나 좀 쉬자, 한 판.
바티 야타. 바티 야타.
개 바빠.
아나씨 로드호그.
뭐 매쟁 갈 거야? 매쟁 가, 가 마라.
아, 나 근데, 나, 나 바티 못해.
매쟁.
아 얘 야타도 못해.
그러니까 왜, 나 메르시 할게, 그냥. 그, 야타, 야타, 바티, 메르시 중에 메르시가 제일 낫잖아.
방아쇠를 당기고 표적이 쓰러질 때까지
그러면
응.
찰나의 순간이지만
아나야타를 해 그냥.
아나 아나 메르시 가야겠다. 아나 메르시 한, 하, 하는 거 생각해서 한 명이 애쉬를 드는 게 어떨까?
그래. 그래.
제가 애쉬를 들까요, 그럼?
아, 제가 해도 되는데.
아, 네.
애쉬 겐지 가죠? 아니, 애쉬 겐지 가죠?
아예 투포킹으로 가.
애쉬
투포킹으로. 포킹으로 가도 되고.
인재야, 간다, 빨대.
겐지.
<laughs> 아, 이거 너무 부담스러운데. 누가
괜찮아, 해줄 거지?
홍열 빠지고?
너만.
겐지밖에 안 보여. 아, 바스티온이구나.
오우.
겐지 one, 겐지 딸.
야, 오사츠 개피.
나, 나 힐 좀 조금만 주면 안 돼? 안 되는구나? 아니야, 됐어.
어, 그래. 딱총 쏘느라.
니가 그렇지 뭐.
<laughs> 미안.
저거 one, one.
딱총 쏘느라. 내가 밀게.
나도 밀고 있는데 뭘.
같이 밀게.
레오 반?
그래.
네.
레오 원?
아, 씨발.
시그마 시프트 빠졌어요. 치즈 모드도 빠졌.
어우 힐 밴이다.
하나 one, 하나 one, 딸.
나이스. 선생님 뒤로 와야지.
나이스.
이거 나노 겐지 가야 되겠는데?
이거 시그마.
주시면 갈 수 있어요.
내려와 보실?
<laughs> 까비.
이 층 먹어줄게. 화물 좀 밀어주세요.
이거 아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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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크. 야, 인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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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재야.
공법해요?
어.
어, 나 힐 줘야 돼, 메르시님.
네? 왜?
야, 니 바로 앞에. 어.
어, 어, 괜찮아요.
어어어어어. 아니, 나 인제, 인제 맞추느라. 인재가 다 잡아준다고 했거든. 그것도 괜찮.
시그마공 빠지고, 이제 이게, 겐지공, 용검턴.
나, 나, 나 무서워.
이거 제공으로 초월을 뺄까요?
그래? 안 쓸 것 같은데?
그것도 괜찮은데?
잠시만요. 먼저 저도 갈게요, 이거. 초월 뺐어요. 겐지 피타게?
인재야, 가까이 와봐.
할만한데? 할만해, 할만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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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스 봐봐, 바스 봐봐.
보는 중인데 딜이 안 나와요.
어이구, 터진다.
오.
잠시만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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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니, 잘못 탔어, 잘못 탔어.
야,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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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아, 나 누나 올 줄 몰랐어, 미안.
아, 미안해. 아, 잘못 탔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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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몰랐어.
아니, 내가 잘못 탔어. 아, 드리프트, 드리프트 잘못했어. 이거, 이거 어떻게 이렇게 되냐? 어, 미안, 미안.
똑바로 안 하나?
아, 미안, <laughs> 미안해.
아,
어,
바스고.
아, 씨.
공이에요.
부활돼요? 부활 중.
야, 좀 앞에 조금만.
힐 빠졌어요.
아, 죽는다, 이거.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죽어요, 죽어.
어, 죽었네.
죽었네?
<laughs> 안 죽을 줄 알았어. 나이스, 인재야?
일단 뺄게요.
이러면 위도우를 할까 그냥?
응.
어, 나이스 방벽.
부활 못해요.
네네네네네.
이 층에, 이 층에.
힐 밴 빠졌다.
이거, 이거 수면이랑 힐 밴 빠지면은 그냥 나노겐 그냥 가지?
예, 예.
예, 이거.
쟤네도 근데 와, 이제.
아니, 우리, 우리 먼저 갈 준비하자, 이거. 먼저.
이거 공버프 조금만 돼요?
네.
메르시님.
가자, 이거. 가능?
아, 야, 야.
어, 가버렸네?
터졌다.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러면 초월 쳤어.
와, 개 아파!
아이고.
아, 죄송해요. 바로 꼈다. 자유줄 몰랐다.
오빠 좀 빼야 돼. 넌 힐 못해.
어, 잠깐만. 이거 좀만 빠지면 될 것 같은데, 형.
나 힐 줬어.
지금 관리 좀 해볼래?
어, 살 수 있어, 이제. 이제 살 수 있어.
아, 오케이. 이러면 되겠다. 아, 형, 그냥 다시 처음부터 다시 하죠. 빌드업 하고.
상대 용검 턴, 이제.
예.
이거 내가 먼저 그냥 걸고 갈게.
네.
어, 먼저, 먼저 걸어봐, 먼저.
봤어, 안 죽은 거?
오!
일각이 안 보인다.
형, 그냥 제가 먼저 걸게요, 이거. 그, 저 일단 뛰었어요. 초월 뺐거든요?
이게 쓰네.
아, 이거 레오 형 볼 수 있는데, 죄송해요.
아이고.
창을 못 맞췄다.
아하!
아우, 야, 저 이게 poking이 워낙에 센 조합들이라.
이게 야타, 야타 껴가지고 우리 탱커가 좀 빡셀 거예요.
이거 야타 할게, 내가. 아, 나랑 바꿀래?
지금 우리 좀만 천천히 합시다. 우리 힐러진들 지금 바꾸는 중. 서로 체인지 중.
오케이, 체인지 완료.
어, 이거 뭐 방벽을 피면 너무 빨리 녹아서 방벽이.
우리 딸,
바스 있어서 그래.
하니까.
맵 선정을 잘했네. 귀 싫어라.
아, 내가 피타겠네. 여기가 비비네.
와, 개 아프다.
마지막 우리 비빌 수 있을까, 이거?
할 수 있지 않을까?
이거 볼로 가야 될 듯.
음, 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이거 야타가 계속 오른쪽 돌거든, 이거?
맞아.
아타 에피? 당장 빼놨어요, 형.
섰지?
화물 거점 대자 수치 하면 되는데, 이렇게.
나일 돼요?
힐러도 받았다.
안 돼요.
여기?
줬어요, 줬어. 겐, 포크 나 이거 봐줘야 되는데?
안 돼. 이 혼자 봐줘.
야, 이거 우리 너무, 음,
개 아프다.
뭐 어쩔 수 없어. 우리 힐 조합을 제대로 안 써가지고 똑바로.
이거 바티아타 했어야 돼, 그냥.
아, 이러면 그냥 위도우 할 걸 그랬다.
메르시가 필요가 없었어.
괜히 씨.
아비.
진짜야.
아니, 누가 몰라?
아니, 진짜라고.
누가 모르냐고.
아, 이거
<laughs> 야, 바로, 야, 어, 어, 어감이 이상해.
새로운 날엔 새로운 전장이 기다리지.
이거만 잘한다.
시그마 잘해요.
시그마, 시그마가 본체임, 이제.
음.
<laughs> 시그마가 본체여가지고. 그래서 태산이라 나.
모두 정신 바짝 차려. 저 밖에 뭐가 있을지 아직 모른다. 반갑다.
음. 음.
내가 이제 같이 열심히 해볼게. 자세 고쳐 앉았어.
상대 뭐야?
시그마.
근데 봤어요. 아까 똑같아요. 수비 조합이랑.
어, 겐지 올라와요.
여기 저기다. 저기 보여.
어, 녹는다.
저 뒤로 빠졌어요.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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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
이 층 다 먹혔지.
어, 시그마 벌써 다리 먹었네.
예, 예.
나이스.
바스 원이고 나이스.
겐지 짤, 짤, 짤.
겐지 잘랐어요. 나이스.
땡겨볼래? 땡겨볼래 이거?
밀, 밀자, 이거.
이거 야 양각 해보게. 지금 땡겨봐 땡겨봐 지금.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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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
뭐, 인제 뭐야?
나 힐 좀요. 저 힐 좀 주세요. 새벽이.
바스원 바스원이다. 됐어 됐어 됐어. 그만 그만.
겐지 여기? 여기 건물?
겐지 한 번 더 올라올 거예요, 힐러님들.
네.
저기.
네, 깔짝 소리 난다.
어, 겐지, 겐지, 우리 그거 코코님.
저는 고기.
못 올라갔는데? 못, 못 내려갔어.
어, 에, 우리 인제도, 인제도.
예.
이거 힐 밴이다.
아, 뭐야.
어, 우리 시그마 죽겠네.
아, 이거 화물 때문에.
버텨보자, 이거.
불사 있어? 불사 있어?
없어, 없어.
아 이거 괜히 썼다. 미안하다 이거.
까비? 아니 이거 할만했던 것 같아요.
나 왔어.
살려 살려.
인제는 살렸어, 살렸어, 살렸어.
에 좋아 고정해줄게 시그마 이거. 시그마 부조화야? 시그마 부조화야? 반피 반피.
이거 저랑 위도랑 친구랑.
인제 머리 두 대 깡다. 이게 맞아?
오, 존나 잘 맞춰.
어. 잘 띄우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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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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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저기 보여. 의사 선생님 말 잘 들으라고. 이쪽이다.
어, 시그마가 너무 단단해.
이거 위도우 해명님 이 층 쓰면 될 것 같아요.
응, 태산이야, 태산이야.
지금 이 층 딜각 좋거든요.
시그마 딸피.
이거 나한테 나한테 할 것 같은데?
시그마 필.
아니네.
아, 아, 얘 아프면 안 되네.
아 괜찮아 괜찮아.
불사가 없어. 나 간다.
에이 까비.
아이고, 까비.
우리 정리를 너무 못했다, 이거.
여기서 막아보면.
정리했었어야 됐는데.
아 그러니까 이걸 땡겼었어야 되는데
음.
뭐 밤은 기니까.
배치한 게 좀 컸다.
이거 poking 저쪽이 훨씬 세서 대체 안 하는 게 나아.
요거 시그마 부조화 가능한가요?
그렇긴 하더라.
시그마 녹여야 될 것 같은데 이거?
계속 부조화하고 있어요.
너무 안 아, 오케이 오케이. 나 이거 체크하고 볼게요 같이.
코코님 필.
내, 내 거, 내 거 먼저 쓴다. 내 거 먼저 쓴다.
나도.
주사 쓰지 마. 어.
끊었어?
시그마 부조화인데?
나이스.
필, 필, 필이야, 필이야.
와, 뒤졌다.
와, 너무 아프다.
나비.
까. 와, 여기 너무 좋다, 바스.
까비, 까비.
에이, 역시 시그마네.
<laughs>
<laughs> 뺏김.
잡냐, 이거?
어.